여러분들 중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일부 계실 겁니다. 일부라고 생각합니다. 아, 난 왜 이렇게 재수가 없을까? 정말 평생 안 했던 주식 투자를 이제 시작을 해볼까 해서 했는데 왜 이렇게 하락장일까? 수익이 왜 마이너스일까? 정말 재수가 없다고 생각하세요? 그렇다면 두 가지 생각해 보세요. 주식 투자를 한 오 년 해왔어요. 오 년 동안 부지런히 많이 모아놨어요. 근데 지금 이렇게 폭락을 하는 것과 이제 정말 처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시작하자마자 폭락하는 것과 어느 게 더 낫습니까? 후자가 당연히 나은 것입니다. 지금 이 역대급 하락장에 손실 많이들 났습니다. 전 세계 투자의 신, 투자의 귀재도 하락장에선 이거 다 오늘 나온 기사예요. 버핏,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 오십칠조 원 순손실, 백, 어, 백억, 이백억, 천억 아니죠? 어, 천억 다음이 구천억 다음이 일조죠. 오십칠조 원 순손실. 어마어마하죠? 오늘 나온 기사들인데 다른 기사는 육십팔조, 다른 기사는 또 육십구조. 그러니까 오십칠조에서 육십구조 사이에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. 투자의 신이. 또 국민연금도 올해 들어서 사십사조의 투자 손실을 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백억, 이백억, 천억이 아니죠. 올 들어 버크셔 주가가 삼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. 삼 점 이오 퍼센트. 그러면 양호한 거죠. 에스앤피 오백보다 선방을 했다고 나왔습니다. 특히 애플 투자 종목 중에 비중이 가장 커요. 애플 지금, 어, 유월 십육일 바닥에서 지금 한 이십 몇 프로 많이 올라왔어요. 그래도 아멕스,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데가 줄줄이 손실을 봤기 때문에 국민연금도 연평균 수익률을 십 년간 쭉 보면 겨우 사 퍼센트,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. 한 달에 막 이, 아, 일 년에 이십, 삼십 퍼센트 이런 건 주식 투자가 없어요. 어쩌다가 그런 애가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은 주, 주식 투자하면 금방 돈 막 버는 거 생각해요. 그렇게 생각하면 금방 돈 금방 잃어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국민연금도 사십사조 투자 손실. 우리와 비교가 안 되는 정말 이 선수 중에 선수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? 난 왜 재수가 없을까? 아니죠. 정말 좋은 기회죠. 시작을 했는데. 여러, 여러분들의 지금 투자 수익률 플러스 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저가에서도 꾸준히 매수하신 분들, 빨간불 들어오기 시작, 빨간색 들어오기 시작하신 분들 계세요. 또 차이나 전기차도 만 팔천 원에서 만 오천 원에 떨어졌지만 조금 멀리, 멀리 보는 게 아니라 조금만 멀리 본다면 금방 올라갑니다.
그것도 만 이천 원, 만 천 원대 부지런히 사모으신 분들, 지금 플러스 되신 분들도 계세요. 투자의 신 워런버핏도 마이너스고 국내 최고의 실력자들 모여있는 국민연금도 마이너스인데 지금의 투자 수익률 말씀드렸죠? 의미 없습니다. 지금의 이 하락장, 약세장에서는 앞으로 언제가 끝날지 모르지만 의미 없어요. 상승장에서 의미가 있겠죠. 우리는 다 수량에 신경을 써야 할 때입니다. 자, 오늘 일요일 밤입니다. 내일이면 또 힘차게 월요일 돌아갑니다. 금요일 날 마감했던 우리 투자 종목들 보면 시가총액 다섯 개 종목 보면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영 점 사칠 퍼센트 오르고 나스닥 백 영 점 영일, 에스앤피 오백만 영 점 육육 퍼센트 하락하고 필반나 가장 많이 올랐죠. 영 점 팔사 퍼센트, 테크탑도 영 점 사사 퍼센트 올랐습니다. 일 년 기간으로 보면 그동안은 일 년 전, 작년이 아니라 재작년 가을로 내려갔잖아요, 주가가. 그러니 작년 사월 구일에 시작한 필반나 테크탑은 마, 테크 텐, 어, 테크탑 텐은 만 원에 시작했는데 사월 그 전에 가격으로 갔으니까 이것이 만 원에서 팔천육백 원, 구천오백 원까지 더 하락을 했었던 것 아닙니까? 지금은 많이 회복한 상태입니다. 최근 조회 종목들 보면 금요일 날 마감 어, 일 퍼센트대들 상승한 종목이 세 종목이 있어요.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이 가장 많이 올랐네요. 그래도 일 점 이 퍼센트. 코덱스 미국 팡 플러스 요즘 계속 올라오죠. 일 점 영팔 퍼센트. 또 소울 한국형 글로벌 반도체 일 점 공팔 퍼센트. 이 세 종목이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. 가장 많이 하락한 종목 보면 타이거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육육. 그러니까 금요일 보면 상승폭, 하락폭 별로 크지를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최근 조회 종목들 보면 한 종목 한 종목 다시 한번들 요즘, 어, 짚어보고 있는데 타이거, 어, 타이거 글로벌 리튬까지만 봤어요. 이제 다음 주에는 또 타이거 글로벌 자율주행, 타이거 글로벌 빅 액티브부터 시작해서 몇 종류를 또 하나하나 우리 검토를 한번 해보기로 합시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